열왕기상 11장 26절에서 40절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1장 26절부터 40절 말씀. 구약성경 533쪽입니다. 열왕기상 11장 26절에서 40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솔로몬의 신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또한 손을 들어 왕을 대적하였으니 그는 에브라임 족속인 스레다 사람이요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스루아이니 과부더라. 그가 손을 들어 왕을 대적하는 까닭은 이러하니라. 솔로몬이 밀로를 건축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성읍이 무너진 것을 수축하였는데 이 사람 여로보암은 큰 용사라. 솔로몬이 이 청년의 부지런함을 보고 세워 요셉 족속의 일을 감독하게 하였더니 그 즈음에 여로보암이 예루살렘에서 나갈 때 실로 사람 선지자 아히야가 길에서 그를 만나니 아히야가 새 의복을 입었고 그 두 사람만 들에 있었더라. 아히야가 자기가 입은 새 옷을 잡아 12조각으로 찢고 여로보암에게 이르되 너는 10조각을 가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나라를 솔로몬의 손에서 찢어 빼앗아 10지파를 네게 주고 오직 내 종 다윗을 위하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성읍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솔로몬에게 주리니 이는 그들이 나를 버리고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다롯과 모압의 신 그모스와 암몬 자손의 신 밀곰을 경배하며 그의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아니하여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나 보기에 정직한 일과 내 법도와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함이니라. 그러나 내가 택한 내 종 다윗이 내 명령과 내 법도를 지켰으므로 내가 그를 위하여 솔로몬의 생전에는 온 나라를 그의 손에서 빼앗지 아니하고 주관하게 하려니와 내가 그의 아들의 손에서 나라를 빼앗아 그 10지파를 네게 줄 것이요 그의 아들에게는 내가 한 지파를 주어서 내가 거기에 내 이름을 두고자 하여 택한 성읍 예루살렘에서 내 종 다윗이 항상 내 앞에 등불을 가지고 있게 하리라. 내가 너를 취하리니 너는 내 마음에 원하는 대로 다스려 이스라엘 위에 왕이 되되 내가 만일 내가 명령한 모든 일에 순종하고 내 길로 행하며 내 눈에 합당한 일을 하며 내 종 다윗이 행함같이 내 율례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다윗을 위하여 세운 것 같이 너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고 이스라엘을 네게 주리라.
내가 이로 말미암아 다윗의 자손을 괴롭게 할 것이나 영원히 하지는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한지라. 이러므로 솔로몬이 여로보암을 죽이려 하매 여로보암이 일어나 애굽으로 도망하여 애굽 왕 시삭에게 이르러 솔로몬이 죽기까지 애굽에 있으니라. 아멘. 열왕기상에 계속 이어지는 내용은 솔로몬의 마음이 하나님을 떠났다라고 증언합니다. 많은 이방 여인들, 그 아내들 때문에 솔로몬의 마음이 돌이켜지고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서고, 그래서 솔로몬이 결국은 하나님을 떠난 인생을 살게 되었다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 솔로몬의 범죄함 때문에 징계를 선언하십니다. 대표적인 내용이 우리 지난주 같이 보셨던 내가 너 신하 중에 하나를 일으켜서 너의 나라를 쪼개겠다 말씀하십니다. 그에게 10지파를 주고 내 나라를 찢어서 그에게 나누어 주겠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그 본문이 26절 이후에 쭉 이어지게 됩니다. 본문의 내용을 잠깐 보면요, 하나님께서 이 여로보암이라는 사람에게 이 10지파를 나누어 주기로 작정하십니다. 여로보암은 솔로몬이 여러 건축 역사들을 진행을 할 때 요셉 지파의 건축 감독을 맡았던 사람입니다. 요셉 지파의 젊은 리더격인 사람이죠. 선지자 아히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선지자 아히야를 보내서 여로보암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합니다. 들에서 여로보암과 선지자 아히야 두 사람만 들판에서 만나는데 이 새 옷, 자기가 입고 있던 선지자 아히야가 자기가 입고 있던 옷을 12조각으로 나누어서 그 중에 10조각을 네가 취해라 하며 상징적인 행동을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이야기가 하나님께서 너에게 이스라엘의 10지파를 내게 떼어주시기로 하셨다. 그 10지파에 네가 왕이 될 것이다 말씀을 전합니다. 이유는 계속 이어지는 동일한 내용입니다. 이유는 다윗은 하나님께서 세 사람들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를 하시는데, 다윗은 나의 말씀을 따라 나의 율례와 나의 법도를 지키며 나의 길을 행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아들 솔로몬은 그 길에서 떠났다라고 말씀합니다. 아버지 다윗과 같지 아니하여 하나님의 율례와 하나님의 법도를 행하지 않고 하나님의 길을 걷지 않고 아스다롯과 그모스와 밀곤 같은 우상을 숭배하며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들을 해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솔로몬을 버린다.
똑같이 여로보암에게도 말씀하십니다. 너는 다윗과 같이 행하라 말씀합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든든히 너의 왕위를 세우시고 네가 이스라엘의 통치자가 되게 하실 것이다 말씀합니다. 단 다윗 때문에 하나님의 길을 걷던 그 다윗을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한 지파를 이 유다와 함께 이 다윗 왕가에 남겨두겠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이 이야기가 쭉 진행이 되게 됩니다. 오늘 본문 우리가 좀 보시면서요, 우리가 좀 보려고 하는 것은 이 하나님께로부터 돌이켜진 마음, 하나님을 떠난 삶, 다르게 말하면 죄를 품은 삶, 그 삶의 결과가 어떤 결과를 낳는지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돌아보시며 우리의 삶을 비추고 우리의 삶을 돌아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하나는요, 11장 후반부에 14절부터 쭉 이 하나님의 솔로몬에 대한 이제 징계 행하심이 계속해서 드러나는데, 이 후반부에서 가장 눈에 띄는 표현이 이 대적이라는 표현입니다. 지난주 잠깐 그것들을 보셨는데 14절을 한번 같이 보시죠. 우리 읽으신 본문 앞쪽에 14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에돔 사람 하닷을 일으켜 솔로몬의 대적이 되게 하시니 그는 왕의 자손으로서 에돔에 거하였더라. 아멘. 하닷이라는 에돔의 이 왕족 중에 하나를 일으켜서 어떻게 해요? 솔로몬에게 대적이 되게 하셨다 말씀합니다. 23절 보시죠. 23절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이 또 엘리아다의 아들 르손을 일으켜 솔로몬의 대적자가 되게 하시니 그는 그의 주인 소바 왕 하닷에셀에게서 도망한 자라. 아멘. 자, 여기는요, 엘리아다의 아들 르손이라는 사람이 일어나서 어떻게 솔로몬에게 대적자가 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26절 같이 읽습니다. 솔로몬의 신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또한 손을 들어 왕을 대적하였으니 그는 에브라임 족속인 스레다 사람이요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스루아이니 과부더라. 아멘. 계속 동일한 표현을 사용하죠. 어떻게 해요? 솔로몬을 대적했다. 솔로몬의 대적자가 되었다. 자, 여기 대적한다라고 쓰여진 이 단어는 히브리어의 사탄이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그 사탄이라는 단어, 그게 맞습니다. 그 단어하고 똑같은 단어입니다. 사탄이라는 원래 이 이름이 대적자라는 의미를 가져요. 대적한다라는 뜻에서 와서 대적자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죄는 하나님이 주신 권위나 영향력이나 은혜와 복을 잃어버리게 합니다. 사실 오늘 지금 읽으신 우리 14절이나 23절 이후나 26절 이후 오늘 본문이나 쭉 내용에 나오는 르손, 하닷, 이 여로보암 전부 다 원래 솔로몬의 통치 아래에 있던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영역들을 통치하게 하도록, 평화로 통치할 수 있도록 솔로몬에게 주권을 주시고 통치권을 주셨어요. 그래서 솔로몬의 시대가 안녕과 평안으로 가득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이 통치가 권위를 상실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은혜와 복을 이제는 솔로몬이 자꾸만 솔로몬에게서 엷어지고 상실하고 잃어버리는 모습들을 낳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그게 어디로 가느냐면 대적을 낳게 됩니다. 죄는 대적을 낳는답니다. 아담과 하와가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랑 가운데 지음을 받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사는 정말로 아무런 문제도 아무런 어려움도 없는 평안과 영광 가운데 사는 존재로 지음받고 그렇게 살아왔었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처럼 되기를 원하는 이 미혹에 빠지면서 하나님을 대적하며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섭니다. 이 죄가 아담과 하와에게 들어오면서 이름 그대로 대적자에게 자신들의 인생, 자신들의 운명, 자신들의 삶의 주권을 내어주고 맙니다. 대적의 지배 아래로 자신의 삶들을 스스로 갖다 바치고 말게 되었습니다. 죄는 대적을 낳습니다. 자, 대적을 낳는다는 게, 우리는 대적을 낳는다 그러니까 아, 내가 죄를 지으면 사람들이 나를 적대하나 보다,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요 말 표현 그대로는 그럴 수 있고요. 근데 그것만을 이야기하는 것들은 아니에요. 대적을 낳는다는 건 우리가 살아내는 삶의 상황이 우리의 대적이 됩니다. 불행한 일이 일어납니다. 그런 차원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상황은 평강일 수도 있어요. 상황은 승승장구하는 상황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내 삶에 그 상황이 대적이 돼요. 그 상황 때문에 상하고요. 그 상황 때문에 시험에 들고요. 어떤 때는 승승장구하는 평강의 상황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멀리하게 되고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되고요. 얻은 많은 재물 때문에 가정이 깨어지고요. 내 삶이 공허에 빠지고요. 얼마든지. 문제는 중요한 건 상황이 나의 대적이 된다는 겁니다.
어려움이 어떤 이에게는 하나님을 찾고 은혜로 회복하는 소중한 기회가 되는데, 하나님과 가려져 있는 그 자리에는 이 어려움이 낙심과 절망으로 빠져들어갑니다. 상황이 나를 대적하는 나의 대적이 되더라는 겁니다. 사람이 대적이 됩니다. 관계가 대적이 됩니다. 심지어 성경은 뭐라고 말하느냐면 하나님을 떠나며 죄를 품은 그 삶에 대해서 하나님이 대적이 되신답니다. 더 나아가서요, 말 그대로 대적자인 이 존재, 사탄과 악한 영들이 바로 우리의 삶의 지배자가 되어버린다는 겁니다. 우리 입장에서 말하면 내가 죄를 품고 하나님에게서 돌아서고 하나님과 분리된 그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의 주도권을 대적자에게 우리가 내어주는 꼴이 되어버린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돌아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며 아니면 우리 안에 죄를 품고 있는 우리의 자리들이 혹 있지는 않으십니까? 어떤 것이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상실하게 하고 하나님의 영향력, 하나님 주신 권위와 힘을 잃어버리게 하는 것들이 있습니까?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결단하며 하나님의 주권 앞에, 하나님의 주권 아래 우리의 삶을 내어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삶에서요, 하나님을 떠나는 모습들, 어떤 것들을 나의 대적으로 바꾸어 놓고 있는지요. 상황이 나의 대적이 되고 사람이 나의 대적이 되고 하나님이 나의 대적이 되시는 것 같고, 대적자인 사탄과 악한 영들에게 내 삶의 영역을, 내 삶의 주도권을 내어주고 있는 자리는 혹 없으십니까? 다시금 예배하며 주님 앞에서 하나님의 주권 앞에 내어드리는 삶, 우리가 다시금 결단하며 회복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온전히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우리의 삶이 두어지며 나타나는 은혜의 삶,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는요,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맨 끝에 보시면 앞에 내용들은 우리가 지난주에도 쭉 다루고 계속 해왔었고요. 맨 끝에 40절을 같이 한번 보시죠. 40절 말씀 한 번 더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이러므로 솔로몬이 여로보암을 죽이려 하매 여로보암이 일어나 애굽으로 도망하여 애굽 왕 시삭에게 이르러 솔로몬이 죽기까지 애굽에 있으니라. 아멘. 자, 여로보암이 이렇게 하나님 솔로몬에게도 계속 경고를 하시잖아요. 내 신하에게 줄 거다 그러셨어요. 근데 이 선지자 아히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아마 여로보암을 세우시기로 작정하시고 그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신 게 솔로몬의 귀에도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솔로몬이 이 여로보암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때 여로보암이 어디로요? 애굽으로 피신을 갑니다. 애굽에 가서 그 애굽에서 보호를 받으며 애굽에 머물러 있으며 이제 때를 기다리는, 솔로몬이 죽고 르호보암이 왕이 될 때 이제 이 여로보암이 돌아와서 자신들의 세력을 세우며 이제 열 지파를 쪼개어 나가게 되는 겁니다. 근데 애굽은 솔로몬에게 굉장히 각별한 나라였습니다. 열왕기상 3장 1절에 보시면, 3장 1절에 보시면 솔로몬이 애굽의 왕 바로와 더불어 혼인관계를 맺어 그의 딸을 맞이했다, 이렇게 씁니다. 우리 잘 아시는 것처럼 솔로몬의 여러 부인들 중에 애굽의 공주가 있었거든요. 애굽 왕 바로의 딸이 솔로몬의 부인이었어요. 그런데 그 부인을 맞는 그 표현을 어떻게 쓰느냐 하면 애굽 왕 바로의 딸, 바로의 딸과 혼인을 했다 이렇게 쓰지를 않고 바로의 딸과 결혼했다 이렇게 쓰지를 않는 거예요. 뭐라고 쓰느냐 하면 애굽의 왕 바로와 더불어 혼인을 맺어 그의 딸을 데려왔다, 그의 딸을 맞이했다 이렇게 씁니다. 어디에 중점이 두어지는데요? 애굽 왕 바로와 관계를 맺는, 이 혼인 관계를 맺는 인척 관계가 되는 여기에 중심이 놓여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실제로 솔로몬은 솔로몬의 치세 동안 애굽을 많이 의지한 것 같아요. 바로 이 바로의 딸을 극진히 대우하고 바로의 딸을 위한 왕궁을 따로 세우고 이렇게, 그리고 뒤에 9장에 보면 애굽 왕도 가나안으로 쳐 올라와서 게셀이라는 성을 탈취합니다. 그 당시 게셀은 아마도 이 가나안 족속들이 차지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이 땅을, 이 성을 탈취해서 불사르고 그들을 죽이고 그 성을 어떻게 자기 딸 솔로몬의 아내에게 예물로 주었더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을 위해, 바로의 딸을 위해, 자신의 딸을 위해 이렇게 성읍을 탈취해서 솔로몬에게 복속시켜주는, 그러니까 이런 다양한 부분들이 애굽의 영향력이 지대하게 솔로몬에게, 솔로몬의 통치에 이스라엘의 영향을 미치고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요, 그렇게 솔로몬이 좋아하고 의지하는 애굽이 어떤 역할을 하느냐 하면 솔로몬의 대적자를 양성하는 곳이 되어버립니다. 여로보암, 그렇죠. 앞에 우리 같이 읽으셨던 하닷이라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14절 이후에 나오는 에돔 사람 하닷도 에돔이 다윗 왕 때 함락당하는데 이제 이 요압 장군이 쳐들어가서 이 에돔 사람들을 막 도륙을 합니다. 남자들을 막 죽여나갈 때 이 하닷이라는 사람이 어린 아이가 도망을 나간 거예요. 어디 뭐 누구 도움을 받았든지 해서 어디로 가느냐 하면 애굽으로 피신을 합니다. 애굽에서 자라요. 애굽 왕의 보호를 받고 이 하닷이 자랍니다. 그러다가 이 애굽 왕이 바로가 자기의 처제를 내어줍니다. 처제와 결혼을 시킵니다. 인척관계가 되죠. 그러면서 든든하게 이 하닷은 애굽의 보호를 받으며 바로의 보호를 받으며 자신의 세력을 키우고 결국 에돔으로 돌아와서 솔로몬의 대적자가 됩니다. 솔로몬의 입장에서 그가 든든히 여기고 울타리로 여기고 의지하던 애굽은 결국 헛된 것이 되고 맙니다. 단지 헛된 것일 뿐 아니라 자신의 대적을 키우고 자신의 허물어지는 자리가 거기서부터 시작되고 있는 게 바로 애굽을 의지하던 솔로몬의 모습이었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들이요, 우리가 가장 의지하는 자리가 우리를 가장 아프게 할 수 있는 것 우리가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많이 경험하시지 않나요? 정말로 신뢰하고 의지했기 때문에 거기서 뭔가가 데미지가 올 때, 충격이 올 때는 더 깊고 더 강하게 우리에게 충격이 오는 걸 보게 됩니다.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고요. 믿던 그 자리, 의지하던 그 자리가 우리를 상하게 할 때는 더 아프고 더 무겁고 더 강한 충격이 오고 더 우리를 어렵게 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들 하나님 대신 내가 의지하는 자리가 어디인가를 다시 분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 의지하면 안 돼, 사람 믿을 거 못 돼, 그런 이야기하고는 좀 달라요. 예, 그런 부분들이 있지만 사람들 또 믿어주고 축복하고 붙들어주고 서로 의지하고 해야 합니다. 문제는 하나님 의지할 자리에 하나님 대신 그것이 우리의 의지의 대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거기는 반드시 우리의 대적을 키우는 자리가 된답니다. 우리의 상황을 아프게 하고 낙심케 하고 실망케 하는, 내가 의지하던 어떤 것들이 나를 실망케 하고 낙심케 하고 아프게 하던 자리가 혹 있으십니까? 다시 한번 우리가 돌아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이요, 우리 배우자들, 나의 배우자, 나의 부모님, 나의 자녀들 사랑하고 축복하고 좋은 자리들입니다. 좋은 관계들입니다. 그런데 우리 그런 말들 많이 쓰지 않습니까? 네가 나한테 어떻게 그럴 수 있냐? 자식들한테, 자녀들한테 그런 말들 우리 부모님들도 많이 하죠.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그게 결국은 그 의지하던 게 배신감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의지가 그냥 건강한 의지, 건강한 서로의 어떤 축복 이런 게 아니라 때때로는 우리는 집착으로 바뀌어집니다. 그게 돌아올 때 나를 깊게 아프게 하고 상하게 하는 그러한 것으로 돌아오는 것을 왕왕 봅니다. 사람들만 그런 게 아니고요. 재물을 깊게 의지할 때 그 재물이 떠나가고 없어질 때 우리는 완전히 절망합니다. 내가 이거는 이렇게 해서 내 인생은 안전할 거야 하고 울타리를 쳐놓고 그 속에 의지하고 그것 의지하며 든든히 여길 때 그 울타리가 허물어져 갈 때 우리는 소망이 없는 것 같아 보여요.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지 우리의 모든 인생의 안전이 다 무너진 것 같이 낙심하고 두려워하게 됩니다. 사람도 재물도 방법도 어떤 관계들도 세력도 하나님 대신 의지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닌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온전히 오늘 이 예배 가운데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 의지함이 다시 회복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의지하기에 우리의 영혼이 든든하고 그 가운데 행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행하심과 길을 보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승승장구하고 잘 되어가고 평강한 그 가운데에도 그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복이 내 삶의 의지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그것의 주권자 되신 하나님이 우리의 의지가 되시고 우리의 주인이 되시고 우리의 주권자로 인정되며 고백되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온전히 하나님 의지함으로 은혜로 날마다 더 힘있게 더 든든히 서가는 은혜의 삶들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으로 같이 기도합니다. 오늘 나의 삶에요, 내 삶에 내 영혼과 마음에 죄가 품어져 있어서 상황이 대적이 되는 그러한 모습들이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내 마음이 돌아서고 하나님과 거리가 나며 사람이 대적이 되고 하나님이 나의 대적이 되시는 것 같고 대적자 사탄의 지배 아래 내 삶을 내어주는 것들은 없으십니까? 하나님 앞에 좀 돌아보며 다시금 돌이키며 우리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주권에 내 인생 내 삶을 내어드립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내 삶의 이 영역을 내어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통치 아래 머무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시고요. 하나님 대신 의지하는 것 때문에 상하고 낙심하고 무너진 자리들 다시 한 번 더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온전히 하나님 의지합니다. 온전히 하나님 붙듭니다.
하나님 의지하는 이 온전한 신뢰와 믿음이 우리의 삶을 은혜로 든든하게 하는 은혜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의 자리 하나님을 떠나며 하나님께 돌이키며 우리 안에 죄가 품어진 자리, 그래서 상황이 나를 대적하는 것 같고 상황이 대적이 되고 사람이 대적이 되고 하나님이 우리의 대적이 되시고 대적자인 사탄에게, 악한 영들에게 우리의 삶의 주도권을 내어주고 있는 자리들 우리가 없습니까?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의 주권 앞에 우리의 삶을 내어드리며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들 고백하며 하나님의 주인 되심 앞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의 통치 아래 머무는 우리 모두의 삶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심령마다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우리가 무엇 의지하며 살아가나요? 정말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인지 아니면 하나님 대신 다른 것들을 의지하며 그것에 기대며 그것 속에서 안전을 누리는 자들인지 우리 다시금 돌아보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대신 의지하는 것들이 하나님 앞에 내려놓아지게 하시고 그것 때문에 다치고 그것 때문에 아프고 그것 때문에 낙심하고 실망하고 상함을 받는 그러한 어려움들이 우리에게 있지 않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하나님 의지함으로 온전히 그 하나님의 든든히 붙드심이 우리 가운데 은혜로 든든한 삶으로 나아가는 주의 자녀들 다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에게서 우리의 마음이 돌아서고 하나님과 거리가 나고 죄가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생각과 삶에 품어져서 대적을 낳는 삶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상황이 대적이 되고 사람이 나의 대적이 되고 관계가 또 하나님이 우리의 대적이 되는 그러한 삶 되지 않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대적자 사탄의 지배 아래 우리의 삶을 내어주는, 우리의 주도권을 내어주는 그러한 불행과 아픔이 우리에게 있지 않도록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하나님의 주권 앞에 우리의 삶을 내어드리며 살아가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의 통치가 우리의 삶 가운데 가득한 복의 삶들이 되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대신 다른 것 의지함으로 그것 때문에 상하고 그것 때문에 낙심하고 그것 때문에 무너져 내리는 삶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하나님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든든히 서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